자, 경기 들어갑니다. WSB 인비테이셔널 세 번째 시즌이고요. 8강 2차전 오늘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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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런 매치거든요. Lyn 대 120 경기 첫 번째 맵 타이드헌터스에서 만나보겠습니다. 파란색 오크 11시 쪽 Lyn, 5시 빨간색 언데드 eer0 120입니다. 자, 120
일단은 박준 선수가 일반적인 build가 아니죠.
어떤 build인가요?
금강을 5금강을 안 넣고 일단 금을 캐다가 일단 워밀을 지는 거 보면은 파시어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불마의 헤드헌터는 정말 어울리지 않거든요.
일단은 박준 선수가 금 컨트롤을 하면서 홀업을 최적화하는 build를 짜온 것 같아요.
저러면 보통 one burrow로 홀업을 좀 땡기지 않나요? two burrow까지 안 찍고?
그렇죠. one burrow를 해도 인구수가 그 Great Hall이 buff가 돼가지고 인구수가 1이 더 생겼잖아요.
확실히 지금 헤드헌터가 세다 세다 하는데 헤드헌터가 센 거보다 헤드헌터를 쓸 수 있는 그 build 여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실 헤드헌터가 센 거거든요.
그렇죠. 이제
헤드헌터가 그 인구수 1 아니었으면은 좋다 좋다 해도 못 썼을 거예요.
그렇죠. 예전에는 burrow를 두 개 지어야지 두 마리가 나올 수 있었는데 이제는 one burrow로도 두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120은 후핀드로 선택을 했네요.
일단은 two burrow까지 올리고 헤드헌터를 많이 뽑아주겠다는 build로 보여요. 저러면은 보통은 2tier 될 때까지 헤드헌터 5, 6마리씩 뽑으면서 undead 주변을 사냥 선점을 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120 같은 경우에는 후핀드 하면서 second Dark Ranger 선택을 한 다음에 사냥터로 이제 해골 만들어주는 그런 플레이를 할 거거든요.
120 선수는 일단 자기 앞에 초록색 거북이 지역을 먼저 잡으러 가죠. 저기를 놔두게 되면은 오크가 undead 본진 쪽으로 뛰면서 너무 편하게 2렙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요새 undead들이 이쪽을 먼저 잡아주는 플레이를 많이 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근데 박준 선수가 바로 뛰었거든요.
근데 에콜로 봤어요, 일단 뛰는 거를.
자, 하지만 뭐 아이템 먹고 다 빼주고 빼주고 아이템 먹고 싶은데, 자, 그 고생해서 먹은 거는 하이드 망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좋을 수도 있어요, 하이드 헌터는.
네, 쓰기 따라 다르긴 합니다. 팔아도 60원이기 때문에 예전보다 값어치가 10원씩이나 올라갔죠. 무려 20% 올라간 겁니다.
그렇죠.
50원이었기 때문에. 자, 경험치는 지금 보니까 12 먹은 것 같죠? 해골 하나 경험치 먹고 있는 파시어, 고르 그리물프.
에콜이 경험치를 주고 죽는 건 별로 안 좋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이제 denial 칠 수 있으면 이제 자살하는 게 제일 좋고, 뭐 죽었으면 어쩔 수 없죠. 최대한의 많은 정보를 가져오고 죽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데스나이트와 파시어, 이게 파시어 대 데나 구도에서 같이 3-3 찍으면 undead가 되게 좋거든요. 그죠?
그렇죠. 같이 3-3을 찍게 되면은 헤드헌터가 2레벨 코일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끊어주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서 같이 3-3을 찍으면은 undead가 좋죠.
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이 2렙은 어떤가요?
같이 2렙은 좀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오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같이 1, 1렙은 어떻죠?
같이 1, 2렙은 오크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있습니다.
언데드 입장에서 Unholy Aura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단 말은 결국에는 레벨이 낮을수록 오크가 좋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오크는 홀수 레벨이고 undead는 짝수 레벨에 차이를 두는 게 제일 좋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걸 위해서 일단 사냥 조금 더 큰 쪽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Lyn.
일단은 박준 선수도 undead 사냥을 최대한 방해해주겠다는 그걸로 그 의도로 undead 주변 사냥부터 다 하고 파시어는 또 따로 남은 사냥한테 회원한테 맡기고 달리는 거죠. 근데 120 선수가 한번 읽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고서 여기 분명 보러 올 거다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여기를 잘 안 잡거든요.
그죠? 여기가
독댐도 있고 해골이 퍼지가 되기 때문에.
경험치도 많이 주고요. 아이템도 구클로류, 에펜 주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쉽게 undead가 가져간다는 거, 이 게임에서 지금 undead가 초반 분위기 잘 가져가고 있다는 뜻 맞거든요.
그래서 박준 선수도 나쁘진 않아요. 일단 undead 사냥터 쪽을 일단 다 잡아서 리치나 뭐 다크레인저 나왔을 때 사냥 광랩을 좀 막아줄 수 있고, 일단은 박준 선수도 3렙 근처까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잡으면은.
네. 아, 근데 확실히 경험치 지금 보여지고 있지만 여러분도 2.7 대 2.8 굉장히 불편해요. 다크레인저 나와줬고요. 자, 다크레인저 나오고 데스나이트도 저 경험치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레벨 3을 찍었죠.
오, undead가 3을 더 빨리 찍었네요.
그리고 아이템도 지금 제가 구클로 나올 수 있다 했는데 구클로 나왔어요. 구클로 에펜 이게 진짜 중요했는데 구클로 나와줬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파시어 체력이 좀 없는 것도 큰 게 계속 따라다니면서 undead 위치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좀 부담스럽거든요. 파시어 피가 많이 빠지면은.
물론 지금 확인은 하고 있어요. 지금 센트리 와드를 3시 쪽 하나, 센터 쪽에 하나 박아놨기 때문에 상대가 어디 있구나는 알 수 있지만, 자, 과연 undead가 일단 밖으로 나와줬어요. 그냥 좀 돌면서 사냥하겠다. 저 막으러 안 갑니다. 어차피 Lyn 입장에서는 120 너 밖에 있으면 포탈 타야 되니까 그냥 압박 더 심하게 넣고 tech 못 올리게 압박 주고 뭐 건물도 못 올리고 여러 가지로 그냥 압박을 좀 세게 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래서 에코 잡힐까봐 블랙을 못 눌렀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하나까지 잘라주는데 성공했고, 요러면 이런 상황 어떤가요?
오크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섀도우 헌터가 아니라 Chieftain 뽑아가지고 일단은 힘싸움에 좀 힘을 실어주겠다 라는 영웅 선택을 했고요.
아, 어찌 보면은 사실 partial Chieftain 한 다음에 third Shadow Hunter가 일반적인 많이 나오는 그 오크들의 영웅 선택 구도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포커스 선수가 좀 섀도우 헌터를 많이 밀면서 섀도우 헌터가 은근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레인저 사냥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그걸 막아주려고 저는 섀도우 헌터 선택을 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undead가 대나 3렙은 빨리 찍었는데 사냥 코스가 좀 기분이 나빠요.
네.
해골이 잘 안 나오는 지역을 많이 잡고 있거든요.
네.
아까 tavern 지역 같은 경우에도 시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해골이 안 나오는 지역이고,
그렇죠. 네.
그래서 좀 가속도가 안 붙고 있어요. 원래 다크레인저의 장점은 사냥하면서 계속 해골이 쌓이면서 가속도에 붙는 게 장점인데 지금 좀 느리죠. 다크레인저를 선택한 것 치곤.
맞습니다. 3은 확실히 데스나이트가 먼저 찍어서 이게 339도 나오면은 undead가 좋아요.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세컨 레벨은 Chieftain이 다크레인저랑 똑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온 지가 다크레인저가 훨씬 빨랐는데요.
저거 네. 저거 혹시 슬래터 만약에 늑대 소환해서 취소됐으면은 게임 터졌거든요. 일단은 지켰습니다.
네. 이거 깨지면 또 그 2020년 1월에 있었던 드림핵 애너하임에서 <laughs> 포커스 대 해피 경기가 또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데, 그때 노더나일 경기 제가 또 현장 직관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게 undead 입장에서 좀 딜레마거든요.
예.
이거를 지키려고 또 회군을 하게 되면은 사냥 속도가 느리게 꼬이니까 사냥 코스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피가 노더나일에서 굉장히 미친 듯한 사냥을 보여줬는데 옵시가 <laughs> 없어가지고 결국 졌던 그런 경기가 있었거든요. 자, 어찌됐든 간에 다크레인저가 일단 3을 찍는 데는 성공을 했고요. 경험치도 뭐 잘 주는 곳을 좀 먹어줬기 때문에, 자, Chieftain 경험치가 뭐 495 정도 되나요? 경험치가 이거 하나 먹어주면 고맙죠. 3레벨 찍을 수 있거든요. 딱 찍어줬고요. 자, 레이더가 딱 한 기가 있는데 그 한 기가 정확하게 묶어줬기 때문에 코일을 이걸 줬어요.
근데 슬래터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자, 슬래터를 고쳐야죠.
이거 지키러 나와야죠.
185, 160, 자, 레이더 끊었고요.
근데 이걸 안에 지을 수 있었으면 사실 그냥 전병력이 안에 들어가서 손해를 안 볼 수 있었거든요.
네.
저 fiend도 죽게 된다면은 저 슬래터 지키느라고 죽게 되는 거고 좀 피해를 많이 보죠.
그렇죠. 옵시까지 터졌고요. 피해가 물론 지금 오크가 뭐 멀티가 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undead 피해가 굉장히 누적되고 있고, 오크는 3tier를 갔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돈과 뭐 시간 여유만 있으면 툭 던지면 그만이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랭고스 32대 42. 초반에 undead가 굉장히 기가 막힌 사냥 코스 이런 걸로 인해서 120 좋은데요 했는데 그 다음에 움직임으로 오크가 다시 주도권 좀 가져오는데 성공을 합니다.
안에 자리가 없었나 보네요. 원래 굴 같은 걸로 나무를 파면서 좀 자리를 만들거든요. 그 슬래터 위치를 저기다 지을 필요가 없었을 것 같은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히 위치가 조금 안 나오다 보니까 밖에다 짓고 밖에다 지으면은 계속해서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fiend 두 마리 죽어가지고 사냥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
그리고 이게 원래는 그 Corruption Orb가 진짜 사냥 속도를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해주는 건데 코업도 없고요. 저 나온 아이템 마기로브입니다. 자, 여기 lich 나와줬고요. 자, 언데드 본진, 아, 이거 이게 ghoul도 일을 못하는 거거든요, 결국.
아, 계속 괴롭혀요.
자, 경험치에 노바 써가면서 30을 먹긴 했는데 마나 100, 125와 경험치 30, 60까지 먹으면, 30 더 먹으면 어이 좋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리치가 사냥 합류가 너무 느려가지고 2렙이 될지 모르겠네. 리치 2렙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Frost Armor가 있느냐 없느냐가 영웅들 생존에 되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네네. 로라이어식 ritual 어떤가요? 살리는 거 포기하고 다 죽이는 거예요.
ritual을 찍는 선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hex 당하거나 ensnare가 묶였을 때 이게
자, 데스나이트가 너무 피가 빠지는데요, 오포탈.
이거 포탈 조금만 늦었으면 죽었죠.
이러면은 이번에서는 살짝 핀드가 살았죠. 이거 딜 들어갔는데 살았네요. 이게 딜이 씹히는 경우도 있는데 잘 들어갔고요.
아, 근데 이거 포탈 탄 게, 포탈 타면은 저 사냥터를 다 오크가 가져가거든요.
하지만 지금 1시를 undead가 먹을 수 있으면은 1시 먹고 12시 보면서 들어간다.
근데 결국 한시를 먹긴 하지만 이게 여기 먹고서 오크가 바로 찌를 수 있기 때문에 120 선수 보면은 바로 포탈 샀거든요.
포탈이 없죠. 네. 아, 있네요. 아, 샀네요. 예.
어떻게 보면은 포탈 두 개를 잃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나온 아이템도 굉장히 좋죠. 지금 헥스쿵에 이은 하나의 더 CC기가 생긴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자, 텔포로 이거는 빠르게 집 가서 꿀 팔고,
그렇죠. 타이니 홀을 살 생각인 것 같죠?
꿀 안 팔고 못 판 거죠 지금? 텔포 팔았죠? 네, 텔포 팔고 타이니. 타이니 안 샀네요. 어찌 보면 멀티 타이밍이긴 했거든요.
그러게요. undead가 여기 갈 거라는 거 박준 선수도 알긴 할 거거든요.
답답하신가요?
아니요, 답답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박준 선수가 경기를 굉장히 초반에 잘 풀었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네. 자, 아이템 12클론데요.
먹어야죠. 먹어야죠. 저거 있고 없고 엄청 큰 차이거든요.
템창 한번 봐야죠. 그죠.
예.
없는데?
이게 헤드헌터 대 fiend 구도가 되면은 서로 앞에 튀어나온 영웅을 얼마나 빨리 녹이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런 공격력 아이템을 흘리는 건 말이 안 됩니다.
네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글 한번 읽어보시고 어떤가요?
읽어드릴까요?
아, 제가 좀 노안이 있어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칩튼 코일 들어가면서 자, 한번 센터에서 한번 만났고요. 지금 멀티 던졌죠, 오크가 지금. 제가 읽어드리면은 언데드의 지금 이 구성이 dispel 없는 오크 build에 좀 카운터로 가는 것 같은데 오크는 왜 dispel을 안 뽑는지에 대한 이유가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그 berserker build 가면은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중요하고 tiny hole을 언제 던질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박준 선수 나무를 보면 52밖에 없잖아요.
네.
이게 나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dispel로 얻는, Dispel 뽑았네요.
네, 콜 잘 들어갔고요. 그러네요. 워커가 있네요.
네.
지금 보시면.
워커를 잘 원래 안 뽑는데 뽑긴 뽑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보시면 나무가 엄청 부족한 게 지금 리치의 포지셔닝이 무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무포 먹었고 데스나이트도 지금 피 상황이 띄워준 건 오히려 좋은 느낌 아닌가요?
데스나이트 위험해요. 근데 이거 내려오면은 만약에 hex 당하면은
이거 힐스 지금 다 위험해요. 데스나이트 피, 와, 제가 undead면 이거 다 죽었을 것 같은데. 자, 120 일단 잘 살리고 있지만 지금 분위기가 undead 살릴 게 너무 많고요. 칩튼 움직임 너무 좋은데요. 확실히 링크가 있기 때문에 이 상대 걸 빨면서 디스가 칩튼 원콤으로 일단 죽이긴 했는데 이게 해골을 만들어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침투 박준 선수 이거 이겼다 생각해서 너무 방심하면 안 돼요. 그 말대로 해골 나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해골이 하나씩 하나씩 뛰어나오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hex 타이밍 보고 있었는데요. 이거 이거 디스로 바로 변신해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게 많았거든요. hex도 있고 저 사이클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다 계산했어야 되는데 120 그거 살짝 놓쳤고요. 해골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자, 해골이 얼마나 더 나올 수 있을지. 그 데스나이트의 마나 관리 지금 hex 있거든요. Hex 가기 전에 포탈.
이게 아무래도 옵시가 한 마리밖에 없다 보니까 디스를 변신시킨데 부담감을 좀 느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칩튼이 죽긴 했습니다만 120이 죽은 게 훨씬 많거든요.
그렇죠. 그 칩튼은 근데 살 수 있는 그 나무가 좀 부족하네요.
박준호 선수 돈 보세요. 돈. 네.
120 선수 그래서 바로 그냥 오죠. 이거 어차피 시간 주면은 내가 힘들다.
계속해서 밀고 들어가야 되는 120이긴 해요. 지금 오크가 정비 전에 들어가야 되긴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마나도 애매하긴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약간 120 고민하면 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리치도 지금 안 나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가장 베스트는 리치가 살았으면은 지금처럼 멀티로 가가지고 피온을 해골로 하나하나 세우면서 먼저 자리를 잡는 게 제일 좋은데
그렇죠. 여기 잡으면 해골 6개거든요. 자, 해골 하나만 해놓고 살짝 빼요. 이거 코도에 아마 뭐 들어있나 봐요. 아마 안 들어있네요. 근데 잘 뺐습니다.
아무래도 리치가 없으니까 좀 부담이 되죠.
저 아직 리치가 나오긴 했습니다. 리치 나왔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힐포랑 힐스 사서 오네요. 하지만 인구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리치가 와가지고 공격 들어갈 타이밍이면 칩튼님도 나오셔서 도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템 지금 칩튼 들고 있는 거 빠방하거든요. 대마포도 들고 있고. 자, 이런
마을이
아, 리치
포지셔닝 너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끊겨요.
좋은데요.
자, lich 너무 집중돼 있고, 자, 코일. 자, 코일을 줘야 될 게 너무 많은데요. 디스도 떨어지고 lich, dis 떨어졌고요. 자, 이 포지셔닝 너무 좋은데 박준 선수 완벽합니다. 거의 승기를 좀 가져가고 있고요. 여기서 언데드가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무포 먹으면서 한번 빼긴 했는데, 자, chieftain이 근데 조금 늦었어요. 뭐 힐포 사고 하느라고 좀 늦게 오긴 했지만 결국 도착했거든요.
옵시가 없어서 이거는 언데드가 힘들 것 같네요.
그쵸. 유지력이 점점 빠질 수밖에 없어요. 박준 선수가 딱 워커를 준비했는데 이게 항상 이런 게 의문이 있죠. 워커 때문에 이긴 것인가.
네.
GG. 자, 이렇게 해서 박준 선수가 첫 번째 경기 가져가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가네요.
워커.